가족 나들이로 좋은 낚시 포인트 고성 반암항복합낚시공원. 안녕하세요. 함께 사는 세상 꼬오빠입니다. 오늘이 고성 일정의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방문한 낚시 코스는 가족 나들이로 좋은 곳입니다. 바다뷰가 좋고 발판도 좋은 가족 낚시 포인트 되겠습니다. 고성에 위치한 반암항복합낚시공원입니다. 이곳은 저도 처음 방문한 곳으로 검색하다가 알았어요. 저희도 조카들이 있어서 낚시공원을 자주 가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낚시공원들이 편의시설이 잘 돼 있다는 장점. 낚시 조과는 그때그때 다르겠지만 이용하기 편하죠. 오늘 반암항 낚시공원은 한가한 분위기입니다. 주차장도 자리가 상당히 널널하게 비어 있었어요. 입맛대로 좋은 자리에 차량을 주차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바다에 반하다는 펜션인데요. 위치가 좋아서 한번 알아봤는데 십이월까지 평일 주말 예약 끝. 이곳 낚시공원의 인기가 대단한가 봅니다. 객실은 모두 이인실로 가격은 구에서 십이만 원 선으로 보입니다. 올해에는 펜션을 이용할 기회가 없겠군요. 간혹 취소권이 나온다니 관심 있는 분은 검색해보세요. 그리고 낚시 포인트에서 가장 중요한 화장실입니다. 아이들과 여성분들이 있다면 항상 위치 파악해야 하죠. 주차장 들어오시면 옆으로 바로 보이실 거예요. 화장실 크기가 크진 않지만 깨끗하게 관리된 편입니다. 낚시공원의 진입로 쪽에 해안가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해루질하는 분이나 사진 찍으러 가시는 분들이 있더군요. 낚시하실 분은 도로길을 따라 가시면 되겠습니다. 서둘러서 장비를 내려서 출발했습니다. 반암항복합낚시공원으로 들어가는 진입로입니다. 아스팔트로 잘 깔려 있어서 카트 끌고 가기 편했어요. 사람들이 많지 않았지만 진입로가 넓진 않아서 충돌 조심. 자전거나 오토바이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으니까요. 진입로로 들어가다 보면 좌측으로 원형 다리 구간, 우측으로는 석축 구간에서 낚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원형 다리 구간에서는 공간이 넓은 편으로 의자나 소형 텐트를 펼쳐놓고 낚시를 즐길 수 있어요. 낚시는 장타, 단타 여러 형태로 많이들 하십니다. 찌낚시도 하시고 원투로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원형 다리 구간에서 적당한 자리를 잡으시면 됩니다. 제 경험으로 원형 다리를 건너는 좁은 다리가 있는데 그곳에서는 찌낚시나 구멍치기로 좋아 보입니다. 완전 해초 구간에 테라포트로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구멍치기로 놀래미나 돌망둑이 잘 올라왔어요. 진입 다리를 건너 원형 구간에 들어오시면 다리 아래로 해초가 많은 곳들이 있는데 거기가 포인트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걸림이 있긴 하지만 채비 떨굴 정도로 억세진 않아요. 해초 주변으로 바짝 붙여서 캐스팅해주시면 입질 잘 옵니다. 주 어종은 놀래미, 도다리, 망상어가 자주 입질합니다. 해초에서 좀 떨어지만 손바닥 사이즈 복어가 히트하죠. 낚시를 하다 보니 배가 고파져서 먹을거리를 찾고 있었는데 다리에 붙어있는 중국집 연락처가 보입니다. 짜장과 탕수육 주문하면 오토바이로 배달이 옵니다. 밖에서 먹으면 뭐든지 맛있는 법입니다.
배가 고파서 그런지 후다닥 먹어치우긴 했는데 솔직한 맛으로 평가하자면 조금 떨어지긴 했었어요. 다시 주문해서 먹겠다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밖에서는 웬만하면 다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 짜장 생각나시는 분들은 다리의 연락처로 주문하세요. 오늘 반암항복합낚시공원에서 손맛 잘 보고 갑니다. 그리고 참고로 나중에 정리하면서 확인한 건데 석축 구간에 보면 사이즈 큰 숭어들 많이 돌아다닙니다. 장비 철수 중에 확인한 거라 조금 아쉬워서 알려드립니다. 다음에 숭어 낚시하러 한번 봐야겠어요. 모두 즐거운 낚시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